만났어요. 진짜 여섯 시간 있다가 만났습니다. 다섯 시간이구나. 네 시간 반인가? <laughs> 어쨌든 다시 만났고 경기 보러 가자.
경기 편하게 보려고 룸술집 오는 팀일리들 어떤데?
멋있다. 성인이라서 할 수 있는 특권이야.
너무 좋아.
깃발 가져옴.
이게자. 와.
와. 겁나 맛있겠다.
섹시.
섹시 치킨.
섹시 치킨.
가보자.
아, 재밌, 재밌게 해라, 진짜. 재밌게 해라.
오, 뭐야. 어, 럼블 밴했다. 뭐야, 코르키까지.
아, 세주 우리 건데?
아.
오너는 세주였는데?
응. 와.
근데 채널 댓글에 이거 뭐야, 사우디인데 아지르 안 나오냐? 이래가지고 내가 오늘 댓글로 오늘 경기 기대합니다라고 댓글, 대댓글 달았는데 바로 나옴.
오, 어떡해.
개 좋아. 아, 재밌겠다.
아, 믿는다, 은영아. 제리도 깎아왔으니까 나는 너를 믿어.
깎았겠지, 깎았겠지, 이제.
우체나.
응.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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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제이스?
어! 나 스킨 있다.
진짜 스킨의 주인이다.
너네 끝장났어.
하나, 둘, 셋.
티원 화이팅!
티원 화이팅! 아, 이상형 진짜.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이상형 없으면 안 된다니까.
아, 결승 치어풀 뭐하지?
안 돼.
아, 근데, 아, 고민하게, 아, 고민하게 돼.
아, 뭐하지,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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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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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깨지고 있어. 야, 잠깐만.
아.
네, 타임, 타임. 포즈, 포즈. <laughs> 이거 아니야. 아, 근데 좀 너무 세게 맞긴 했어, 미드. 아, 직스 에바다.
그러니까 저 공 하나로.
아, 너무 잘했어, 근데. 너무 잘 넣었어. 궁 위치를. 아, 까비.
아.
나이스. 아! 아! 어, 다행이다.
야, 이질 하지 마라.
증명하라, 내 방금. 야, 야, 둘이서 하나 잡아. 해야지.
이건, 이건 해야지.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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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아따.
아, 상혁씨 해주세요. 간만에 외친다. 이상혁 해줘.
응.
끝까지 모르는 거야.
야, 사천 원밖에 차이 안 나.
그래, 넥서스 깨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아.
어? 어? 아. 아니, 갑자기 솔킬 난다고?
아, 뭐 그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아, 진짜 서운해. 아.
아, 이건 힘드네.
아, 시야 없는 거 봐. 너무 무서워. 저 지금 다 숨어 있잖아, 지금. 봐봐봐봐봐봐봐. 와, 다행이다. 와, 저 궁 맞았으면 바로 죽었어.
아,
아우.
아, 세주가 너무, 너무 단단해요. 제리를 물고 빠지는, 와.
아!
아, 어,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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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피가 그건 맞는데.
그래도 산 게 어디야?
아, 제발. 아, 너무 세, 딜이.
아, 근데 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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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다.
와!
아, 뭐야? 뭐야? 아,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어떻게 봤어?
응, 살살 녹네. 아, 너네 티원이야, 이 새끼들아.
No, no, no. 만원 차이다. 포기 안 했지? 티원 포기 안 했지?
너네 티원이야, 이 새끼들아, 씨. 아, 직스 저 새끼.
아, 나 제발 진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미치겠네.
싸워봐.
나 무릎 꿇었다, 얘들아. 아, 진짜, 야, 역전, 진짜 역전 싸움 가보자. 알잖아, 너네도. 알잖아.
친해.
하는 법 알잖아.
야, 이건 진짜 큰 그거다.
먹었어! 어? 먹었어! 근데 잘린.
아.
아, 근데.
아.
아! 멍치지 마세요. 아, 이거 끝났다고? 아, 멍치지 마.
어? 내 생각에 직스가 문제임.
<coughs> 직스 밴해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아, 진짜 말이 안 되는데? 하, 심란해. 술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야, 진짜 대이변인 거야, 진짜로.
세주 먹어야 돼.
응. 세주 먹고 탱해라.
그냥 안전빵 해, 그냥. 크산테, 아, 세주 크산테 해.
그니까. 아니면 럼블 하든가. 아니면 나르를 하든가. 잘하는 거 다 놔두고 왜 그랬지요? 하하하. 근데 세나 밴해주는 거 너무 고맙지 않냐? 아니, 민영이 인터뷰 보니까 세나 티어를 엄청 낮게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아, 저번에 쓴 거 이후에 못 보겠다 싶었는데. 아, 애쉬를 밴했네. 아, 제발, 진짜 제발.
직스 밴한 거 잘했다.
잭스, 직스 다 밴하면 안 되냐?
어.
와, 개 이뻐. 아, 좋다. bottom을 과연 뭘 할까? 제리?
이제 자신감 좀 붙었나 보네.
아까랑 반대네, bottom은.
아, 또?
아, 내가 저거 밴하라고 했지.
아, 근데 안 할 이유가 없지. 그렇게 잘 됐는데, 저번 판에.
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야, 밴해.
야, 진짜 제발.
아, 근데 여기서 먼저 밴이구나.
아, 진짜, 진짜, 이겨, 야, 이겨야 돼. 삼각근 가자. 더블 에바잖아.
그니까.
하, 안 돼, 안 돼, 안 돼. 생각만 해도.
어, 특별 밴해줬다. 고마워.
어차피 안 해?
우리가 직스를 밴하면 어때?
직스 밴해.
직스 밴해. 아, 얘네가 먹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베인도 괜찮지.
어?
제리가 그냥 야! 네. 보여줬던
탑제리야?
그런가 본데?
화이팅, 티원 화이팅!
파이팅! 나 못 보겠어.
먼저 가져왔습니다.
혹시 좀 자도 될까?
티원은 마오카이가 먼저 가져오는 건 좀 안 좋은 밴 픽 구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할 것 같고.
내가 소리 질러서 껴줄게.
직스 밴했네.
한 번이야, 한 번. 하나만 진짜 넥서스 하나야.
칼리스타 밴도 좀
별거, 별거 아니잖아.
민영아, 난 널 믿어.
그런 생각했었는데 밀어내고 있진 않습니다.
별거긴 해. 아지르?
아,
아지르 괜찮아. 아지르 오늘 폼이 좋아.
어.
마오카이는 확정인 것 같아요. 이 다음에 제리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제리 밴해.
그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제리가 지금 열려있는 상황에서 아우솔은 아니죠.
어.
아우솔?
클레드, 니코 계속 돌리고 있어요.
니코?
제리 가져가지 않을까?
니코 무서운데? 아우솔?
말씀하신 대로 원딜
바이!
응.
와, 이탈리아?
나를 안 자르면 우리가 한다. 메가나르 한다.
계속 이어지고
나르 팬 안 할 거면 진짜 나를 먹는다. 오디알, 오디알.
라칸으로 최종 선택 마무리가 됐습니다.
라칸 싫어. 이것도 재밌게 했는데? 십일월 피자 배달원 써주면 안 되나, 스킨?
제리하고의 최종 밴 픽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못 봤어, 제대로.
십일회를 마지막 카드로 골랐어요. 집중하면서 이번 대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기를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티원 화이팅!
티원 화이팅. 뭐야, 어떻게 할 건데?
다 따, 진짜 다 따라잡았다. 진짜 다 따라. 얘들아 진짜 침착해봐. 너네 티원이잖아. 너네 월즈잖아. 제발.
야, 이제 진짜 거의 다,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진짜 다 왔어. 제발. 아니 <laughs> 이렇게까지 할게. 어. 아 씨발 눈물 나. 어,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아 좋다 좋다.
대상이야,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진짜 대상이야.
야, 진짜 오늘 폼 미쳤다.
와, 와.
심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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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해.
역전. 좋아 좋아 좋아. 미드 이 차.
와, 야, 이거 좀 역전.
숨 쉬어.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진짜 제발.
대상혁 폼이 진짜 에바야.
그니까 미친 거 같아.
아니, 너무, 너무 소름 돋아, 진짜. 너 계속 말하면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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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재 제발, 제발, 아, 살았어.
어떡해.
아, 너네 진짜 뭐하냐.
빨리빨리 멈춰.
아, 너네 진짜 미쳤냐. 아, 나 티원 개 싫어.
아, 존나 미워 이 새끼들아. 진짜 다행이다. 야, 나 손 떨려.
야, 어떡해. 아, 개웃겨.
아니, 나는 상혁이도 상혁인데 진짜 현준이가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 만약에 top이 계속 죽으니까 top한테 계속 붙어 있어 줘야겠다라고 판단하고 그냥 top한테만 붙어 있었으면 진짜 게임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다고 생각해.
같이 죽었을
어, 근데 상혁이 조- 따라다니면서 상혁이 백업 해주고 이런 게 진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 그래도 가자. 내일을 위해 빨리빨리 퇴근하자.
예!
여러분, 결승전에서 만나요.
간다, 결승 간다. 내일 한 시. 푹 자고 치어풀, 낮 동안 치어풀 고민하다가 만납시다. 결승 간다.
바이.
바이.